네, 승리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자, 먼저 신진서 선수 <laughs> 검토실에서 계속 좀 이 마지막 대국 지켜봤을 텐데 검토실 분위기가 어땠는지 궁금해요.
<laughs> 일단 밥을 시켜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계속 고민하다가 <laughs> 마지막에 시키려고 했는데 갑자기 역전이 돼가지고 좀 얼떨떨한 것 같아요.
네, 자, 그렇다면 대국 얘기도 좀 해보겠습니다. 신진서 선수, 한상조 선수와의 대국 어떠셨나요?
사실 초반에 그냥 인공지능이 예전 같았으면 그냥 좋다고 생각했을 것 같은데 요즘은 상대가 연구했을 수가 있어가지고 사실 판단 잘 못했고요. 일단 중반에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체감상 그렇게까지 좋다고는 생각을 안 했는데 끝나고 보니까 좀 많이 좋았던 것 같아요.
그렇군요. 자, 항상 이 팀에서 또 다른 팀에서도 신진서 선수는 확실한 1승 카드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부분이 좀 부담감으로 다가오진 않는지도 궁금해요.
부담은 전혀 없고요. 이제 포스코랑 상대할 때는 제가 확실한 1승 카드가 사실 아니기 때문에 좀 더 잘 준비해 오겠습니다.
네.
그럼 포스코 팀이랑 뒀을 때 누구랑 좀 두고 싶으신지도 궁금합니다.
<laughs>
전 항상 변상일 선수와 <laughs> 대국할 준비가 돼 있습니다. <laughs>
그렇군요. 자, 이원도 선수도 만나보죠. 대국 어떠셨어요? 아직 좀 얼떨떨할 것 같은데요.
아, 예, 지금 머리가 너무 띵하고요. <laughs> 예, 예, 어떻게 이겼는지 잘 모르겠네요.
네.
상대가 마지막에 두 집 내고 살아뒀었다면 좀 패배를 한 것을 알고 있었나요?
예. 저는 우선 우하귀는 제가 안 받으려고 했고요. 좌변 쪽에 막으면은 미세하지 않나 생각하고 있었습니다.
네. 자, 이원도 선수 포스트 시즌에 계속해서 등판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퓨처스 리거에게는 드문 기회인데요. 백대현 감독님께 좀 감사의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예, 우선 처음에 이제 2연패를 해서 감독님과 이렇게 팀원분들한테 좀 기회를 주셨는데 좀 정말 미안하고 죄송했는데요.
네.
어떻게 이렇게 이겨서 좀 팀이 이기는데 도움이 돼서 기쁘고요.
네.
우선 제가 연패를 했음에도 이렇게 믿고 기회를 주신 감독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
네. 그래서 결국 좋은 결과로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셀트리온 팀 6위로 시작을 해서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제 플레이오프인데 각오 한 말씀씩 해주시죠. 먼저 신진서 선수부터요.
일단 좀 어떻게 올라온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일단 많이 올라와서 기분 좋고 일단 포스코가 상당히 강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더 많은 준비가 있어야 될 것 같고요. 저희 팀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좀 컨디션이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서 포스코와도 충분히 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.
네, 이원도 선수도요.
아, 예. 언제든지 잘 기회가 왔을 때 잘할 수 있도록 예, 등판 준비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, 자, 좋은 승부 플레이오프에서도 기대해 보겠습니다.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